뭐, 전 솔직히 여기 방송에서 굳이 막 자기가 생각이 안 나는데 채팅을 안 써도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. 왜냐면은 저도 할 게, 할 게 많다라기보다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여러분께서 막, 아, 내 고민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해서 얘기를 해줘도 좋은데, 만약에 안 해주셔도 저는 막 그렇게 왜 얘기 안 해주셔서 막 그런 생각은 안 하거든요. 여러분께서 그냥 즐겁게 보는 것도 괜찮고. 뭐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, 왜 내 얘기가 안 나오지 해서 <laughs> 막, 막 짜내고 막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다는 거예요. 뭐 사실 말하면 제 방송이 재미없으면은 안 보아도 안 볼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항상 하고 있고요. <laughs> 그러니 너무 그렇게 아, 내 얘기를 어떻게든 짜내서 이분에게 얘기를 해줘, 저에게 얘기를 해줘야겠지 막 그런 생각, 부담이나 그런 거 안 가셔도 됩니다. 편하게 얘기하세요. 편하게. 내가 지금 말한 게 편하다 싶으면 그 말을 하면 되는 거고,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얘기 안 하셔도 괜찮을 거예요. 저는 여러분이 편하길 바랄 뿐이에요. 사실 질리면은 다른 방송 잠깐 갔다 오셔도 <laughs> 괜찮습니다. <laughs> 재밌을 때 오십시오. <laughs> 재밌는 거 계속, 재미없는 거 계속 보다가는 질려버리기 때문에. <laughs>